안녕하세요. 민원장의 뷰티풀 수다 채널의 민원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궁금해 하시는 피부 상식들에 대해서 이게 진짜로 O인지 X인지, 그래서 오엑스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뭐 O냐 X냐로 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세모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볍게 미온수로 그냥 가볍게 씻어준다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이크업을 하고 저녁 때 보통 다 지우고 클렌징을 깔끔하게 하고 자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굳이 어 뭐 저녁 때처럼 클렌징을 꼼꼼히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피지 분비가 많거나 유분기가 있는 피부에 한해서는 그냥 평상시대로 좀 부드러운 제품을 가지고 뭐 클렌징을 하는 게 낫다 정도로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도 세모라고 생각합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 마무리를 차가운 물로 하시려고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대부분은 모공 축소를 위해서 하는 건데, 찬물로 한다라고 해서 축소가 될 거면은 사실 피부과에서 뭐 레이저 치료 받을 필요가 전혀 없겠죠. 이게 만약에 뭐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의 문제라기보다는 뭐 개운한 느낌이 들 수는 있다. 하지만 이걸 가지고 뭔가 모공 축소라든가 아니면 다른 것들을 조금 추가적인 어떤 효과를 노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까지는 무리다 라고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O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한국인들이 목욕, 뭐 찜질방 문화 발달돼 있어서 땀 빼고 사우나 하시는 거 워낙 좋아하는 거 알고 있는데요. 너무 고온에 노출되는 환경이 자주 있으면 오히려 피부가 뭐 콜라겐 분해도 좀 촉진이 되고요. 아무래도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뭐 그런 과정에서 겉에 있는 각질층이나 어떤 피부 표피층이 많이 오히려 피부가 좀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충분히 보습을 잘 해준다라고 한다면 순수한 기능이 뭐 땀을 빼는 행위가 어떻게 보면 뭐 피부 노폐물 배출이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피부의 어떤 피부층이 리모델링 되는 순환을 가속화시킬 수는 있기 때문에 우선 O를 드렸고요. 다만 너무 자주 하시거나 고온에 너무 많이 노출되는 상황은 오히려 피부에 주름이나 아니면 탄력 감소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X입니다. 사실 물이 없으면 문제가 됩니다. 탈수 증상이 있거나 충분한 뭐 물 섭취가 없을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물을 단순하게 뭐 삼 리터, 오 리터 뭐 그렇게 더 먹는다라고 해서 피부가 단순하게 촉촉해질 수는 없고요. 오히려 보습제 사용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콜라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콜라겐도 우리 몸에 구성하고 있는 뭐 관절, 피부, 기타 등등 엄청나게 많은 신체 장기의 주요 그 조직, 조직을 이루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부족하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게 과하다 그래서 갑자기 없던 피부 탄력이 생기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